안녕하세요. 나누리TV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중국의 뜨거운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2025년이 끝나가는데 테슬라의 배송센터가 차량으로 꽉 차서 난리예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함께 알아보시죠. 최근 소셜미디어에 올라온 사진을 보니 중국 테슬라 배송센터가 모델 Y와 모델 3로 가득 찼어요. 차량들 위에 빨간 리본과 테디베어가 장식되어 있고 고객들이 직원과 함께 차를 확인하는 모습이 포착됐죠. 특히 모델 Y의 확장형 휠베이스 버전 모델 YL이 많이 보이네요. 이건 6인승 크로스오버의 수요가 폭발적이라는 증거예요. 테슬라 중국은 2025년을 강력하게 마무리하려는 듯해요. 실제로 모델 3와 모델 Y의 배송 예상 날짜가 2026년 2월까지 밀렸어요. 그만큼 주문이 쇄도하고 있다는 거죠. 중국 프리미엄EV 시장에서 테슬라는 여전한 강자예요. 데이터를 보니 더 놀라워요. 1월부터 11월까지 20만에서 30만 위안 전기차 세그먼트에서 모델 Y가 1위예요. 35만 9,463대 판매됐어요. 모델 3는 3위로 17만 2,392개. 샤오미의 SU7이나 YU7 같은 경쟁자들보다 비싼 가격에도 불구하고 이 성과라니 테슬라의 브랜드 파워가 대단하죠? 12월 배송센터가 이렇게 바쁜 걸 보면 연말 수요 폭발로 테슬라 중국이 또 한 번 기록을 세울 것 같아요. 일론 머스크의 전략이 빛을 발휘하는 순간이네요. 요약하자면 테슬라 중국은 2025년을 화려하게 끝내며 EV 시장을 장악하고 있어요. 앞으로의 행보가 더 기대돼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